어? 엄마 맛있어요 그래.
먹어, 먹어.
맛있어요. 아이 이뻐라. 아우. 야.
다 먹겠다.
아빠 나 복숭아 좀 사주세요 그래. 주세요. <laughs>
예원이가 복숭아를 먹는구나.
엄마가 맨날 맛이 없는 것만 사줘서 그래 그치? 언니 맛있지 그치? 야, 야. 아 맛있어. 아 맛있어. 응?
그 구이 쪽에 나오는 과일이 다 맛있다니까.
어 근데 진짜 이- 여기 맛있네요. 우리 여기 원주에서 사는 이런 거랑 비교도 안 된다. 아 맛있어. 아 맛있어. 아 맛있어.
오, 다 먹어. <laughs>
아 맛있어. 아 맛있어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모.
그렇게 먹어야 좋은데.